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8장 8절.
어떻게 해요? 할 수 있겠어요? 네, 굉장히 신나죠? 우리 기쁨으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8장 8절.
아멘. 오늘 공과 시간에 또 한번 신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고백할 게 있는데요. 주보가 오늘 조금 또 잘못 나온 게 있죠. 금주의 말씀이 그 12절까지인데 11절까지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12절은 성경책을 찾은 친구는 성경책을 보고 읽고 성경책을 못 찾은 친구는 앞에 화면을 보고 읽으시면 됩니다. 12절 알겠죠? 나중에 헷갈리지 마시고. 자, 먼저 오늘 제목부터 한번 외쳐볼게요. 오늘 제목 시작!
부메랑처럼.
부메랑처럼. 오늘 본문은요, 느헤미야 두 군데 말씀인데요. 8장 1절에서 3절까지 그리고 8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아시겠죠? 12절은 화면을 보셔도 되고 말씀 보셔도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1절, 여러분들이 2절 돌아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네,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시작할 텐데, 자, 여러분 부메랑 아시나요? 부메랑은요, 보통은 작은 거는 한 30cm 정도, 긴 거는 한 80cm 정도 되는 나무로 만든 거예요. 근데 이렇게 휘어져 있는 물건이죠. 이 부메랑 예전엔 혹시 어디다 썼는지 알아요? 옛날에 사냥할 때 주로 어느 나라에서 이걸 많이 썼는지 알아요? 혹시 그러면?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우리 은호 아버님이 갔다 오셨던 <laughs> 거기서 주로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 아니면은 아주 작은 동물들을 사냥할 때 쓰기도 했고요. 전쟁을 할 때도 저걸 사용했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 부메랑 던져본 적 있어요? 혹시 던져본 적 있는 사람? 없는 사람을 위해서 제가 혹시 몰라서 영상을 준비했어요. 부메랑을 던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나? 작은 부메랑. 네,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저기 날아갔죠? 근데 어때요? 짠! 다시 돌아오고 있죠. 이렇게 던지는 거 쉽지 않은데 이렇게 잘 세워가지고 각도를 맞춰서 <laughs> 던져야 되는데, 왜 부메랑이 돌아오냐면요, 우리가 공기 저항 때문에 돌아온다는 거예요. 지금 과학 시간이 아니니까 다 자세히 알 필요 없는데 혹시 베르누이의 원리 들어봤어요? 네, 알고 싶지 않죠? 네, 나중에 근데 커서 배워야 돼요. 근데 이 부메랑이 돌아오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도 하나님을 떠나 멀리 샥 가면요, 하나님께 돌아오게 만드시는 분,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바로 이 부메랑처럼 돌아오게 하신다는 사실을 살펴보려고 하거든요. 지금부터 그러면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를 어떻게 부메랑처럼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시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 알아볼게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 혹시 기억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교재는 지금 하나 바이블이란 교재죠. 이 교재에서 작년 1월 달부터 시작해서 우리 지금 계속 나가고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왔어요. 그리고 지난주, 지지난주까지 어떤 내용 배웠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지난주에 뭐 했더라 우리? 회복. 어떤 회복을 했을까?
지지난주에 스룹바벨을 통해서 성전을 회복했어요. 70년 만에, 그렇죠? 근데 지난주에는 얘기를 들어봤더니 성벽이 무너졌고 다 또 불탔다는 얘기를 듣자 누구를 통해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번에는 성벽을 회복했죠. 근데 이제 이스라엘 회복이 다 끝났을 거라 생각했는데 사실 그게 아니었어요. 오늘 그럼 그 뒷이야기 살펴볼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 성벽을 완공한 후에 일어난 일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이 수문 앞 광장에 다 모였어요. 예루살렘 이제 성전하고 성벽까지 다 회복하고 완성했는데 아직 무슨 일이 남아있어서 여기 모인 걸까요? 그들이 모인 이유는요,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였어요. 느헤미야 8장 1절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네, 이스라엘 백성은요, 성전만 회복하고 성벽만 회복하면 다 끝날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지금 본 걸 보니까 뭘 가져오라고 했죠? 모세의 율법책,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을 가져오게 했어요. 그 당시에는 모두 다 성경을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성경을 가져와서 그 말씀을 듣기로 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들은 이제 진짜 본격적인 회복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건 뭐냐면 바로 마음의 회복이었어요. 뭐라고요? 마음의 회복. 여러분 지금 한번 한 손을 자기 이렇게 가슴 앞에 얹어보겠어요? 네. 여기 지금 심장이 물론 뛰고 있겠죠. 근데 우리가 지금 어디에 얹었다고 생각하면 좋으냐면 내 마음에 얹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느낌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예배 끝날 때까지. 손을 잠깐 내릴 거예요. 이제 마음의 회복이 왜 중요할까요? 마음의 회복. 마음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부분이죠. 계속 마음에 손을 얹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laughs> 근데 이 마음은요, 아주 작지만 우리 전체를 다 다스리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혹시 그 배에서 키 본 적 있어요? 그 이 최근에 막 개봉했던 영화에서도 나오기도 하는데 해적 같은 거예요. 그렇죠? 이 키는요, 배에 비하면 아주 작죠. 근데 이 키는 정말 정말 중요해요. 왜 그럴까요? 이 키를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왼쪽으로도 갔다가 오른쪽으로도 갔다가, 그렇죠? 이게 전체 배를 움직이는 중요한 열쇠가 또 같기 때문에 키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은요, 눈에 보이지도 않고요, 우리가 잘 느낄 수도 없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히 나아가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어떤 친구는요, 아까 그 느낌 기억하죠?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있어요. 그럼 그 친구는 예배할 때 자세가 어떤 줄 알아요?
내가 오자마자 하나님 말씀부터 찾아서 펴놔요. 그리고 옆에 그 말씀을 조금이라도 기록하고 놓치지 않으려고 지금 필기구도 준비하고요. 눈빛은 어떨까요? 반짝반짝 빛나죠. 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여 들어야겠다. 자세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있을까요? 마음이 정말 하나님께 향해 있으면요, 내 자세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예배자의 자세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마음이요, 저기 내 손톱에 가 있거나 저기 지금 먹다 남은 음식, 아니면 아까 하다만 게임 그 색맹 테스트 <laughs> 여러 가지 딴 데 가 있잖아요. 예배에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하나님께 향할 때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를 하기 때문에 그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 율법책을 하나님 앞에 가져오라고 한 것이죠. 이스라엘 공동체가 지금 모였는데 한 곳을 바라보고 있어요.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 줄 알아요? 바로 말씀을 읽는 그곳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진짜 마음을 회복하고 나아가기 위해서 말이에요. 자, 다시 본론으로 와서 에스라는요, 백성의 요청대로 율법책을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 앞에서 이제 드디어 말씀을 읽기 시작했어요. 이때 백성은 그 자리에 앉아 있었을까요? 잘 읽어본 친구는 알겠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은 전부 다 일어섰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니까 그냥 앉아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하면서 귀를 쫑긋, 눈을 반짝하면서 바로 여러분의 모습처럼 이렇게 율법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었어요. 그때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수문 앞 광장에서 언제부터? 새벽! 여러분 일어나지도 않는 새벽 예배 요즘에 나오는 친구 있어요? 우리 토요일 날 예전에 좀 나왔는데 그쵸? 요즘에 그 새벽에 아이들이 안 보이더라고요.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도. 그쵸? 우리 선생님들도 나오고 그쵸? 다 나올 수 있어요. 새벽부터 정오까지면 낮 밤 12시까지 그쵸? 쉬지 않고 남자나 여자에게 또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여러분 알아들을 수 있나요, 말씀? 그쵸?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서서 읽을 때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정말 귀를 기울여서 들었던 거예요. 그때 갑자기 어디선가 소리가 들렸어요. 그 소리는 다름 아니라 울음소리였어요. 다 같이 느헤미야 8장 9절 상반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여러분, 이들 갑자기 왜 울었을까요? 배가 고팠을까요? 졸려왔을까요? 너무 일찍 일어나서? 아니죠. 왜 그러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내 죄가 깨달아졌기 때문이에요. 아, 내가 정말 잘못 살았구나. 아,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못된 짓을 했구나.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더니 내 잘못이 너무너무 깊이 느껴지니까 다 펑펑 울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건요, 마치 우리가 거울을 보는 것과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거울과 같다는 거 이야기 들어봤어요? 왜 거울과 같을까요? 여러분, 그 밖에 나가서 뭐 이렇게 눈이 온다든지 아니면 밖에서 운동장이나 어디 그 지저분한 곳에서 실컷 뛰어놀고 나면 여러분의 모습이 어떨까요?
땀도 나고 막 흙도 묻고 지저분하겠죠. 근데 그때 만약에 거울을 봤는데 내가 지저분한 모습으로 거울을 본 적이 한 번 있었나요? 네. 한 번도 없었어요. <laughs> 깨끗하게 놀았던 친구 부모님이 좋아하겠네요. 근데 이 말씀이 바로 거울과 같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내가 말씀을 보면 이 말씀 속에서 다시 나를 보게 된다는 거예요. 거울을 보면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이 아름답고 깨끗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나 언제부터 이렇게 밥풀을 묻히고 있었지? 케첩은 언제 묻었지? 짜장면 먹고 났더니 온갖 것이 다 묻어 있었던 것처럼 말씀을 봤더니 내 모습의 마음에 아, 이렇게 내 마음 가운데 끔찍한 죄가 있구나. 이렇게 내 마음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이 있구나. 말씀을 봤더니 마치 거울을 봤던 것처럼 내 안에 더러움들이 온갖 것들이 다 보이는 게 바로 이 말씀이 거울과 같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렇게 거울과 같은 말씀을 보고 자신의 더러운 모습을 깨달았을 때 눈물이 흘렸던 거예요. 정말 말씀은 거울과 같죠. 그런데 어떤 친구도 정말 말씀을 보다가 눈물을 흘리는 친구들이 어린아이들 중에도 있어요. 물론 선생님들 중에도 있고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그거는 가장 처음 반응이에요. 잘못을 느꼈을 때 첫 번째 반응은 눈물을 흘리는 게 맞아요. 근데 그 다음이 있어요. 죄를 슬퍼하는 것, 그걸로 하나님은 그치는 걸 원하지 않으세요. 그 다음으로 나아가는 건요, 이제 죄에서 돌이켜서 회복하는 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와 에스라와 레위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울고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여러분, 오늘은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의 거룩한 날입니다. 울거나 슬퍼하지 마십시오. 왜 울지 말라고 했을까요? 울어도 되잖아. 회개해도 되는데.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는 깨닫고 돌이켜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기로 결심하자고 말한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자기의 잘못이 끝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돌이켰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받아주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회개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나요? 회개. 회개 뭐 잘 모르는 친구도 있는데 회개는 무엇일까요? 쉽게 말하면 자신의 잘못을 뭐 반성하는 걸 회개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회개의 뜻은요, 잘못을 알았으면 그 잘못대로 사는 게 회개가 아니라 이제 돌아오는 게 회개예요. 아, 내가 예배 시간에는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구나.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하는구나. 내가 이제는 기도해야 되는구나. 그냥 머리로 알고 끝내는 게 아니라 내 몸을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서 돌아오는 것. 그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개라는 거예요. 어떻게 일이 가능할까요? 이거는 말씀을 가까이 할 때만 가능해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만 우리가 진정한 회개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내비게이션 들어본 적 있나요? 내비게이션은 뭐 하는 장치죠?
길을 알려주는 곳인데요. 더 정확히 말하면요, 이게 지리정보 체계를 이용해서 지금 내가 있는 곳이 어딘지를 알려주고요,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려주는 곳이 바로 내비게이션인데, 지금 이 성경에 보면 저 성경이 바로 두 번째 비유는 내비게이션과 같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거울처럼 나의 잘못을 보여주는 역할이었다면, 두 번째 중요한 역할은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무엇인지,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고 또 어떤 것을 좋아하고 있고 내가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지 알려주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회복하는 길은요, 온 이스라엘이 성전을 짓는 것 중요해요. 성벽을 완성하는 거 중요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교회 나왔어요. 지금 오미크론 확진자가 30만 명, 40만 명, 50만 명 엄청 많죠. 학교도 못 나가는 친구도 있고요. 또 친구들도 못 만나는 친구인데 여러분 어떻게 해서 교회 나왔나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니까 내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예배하기 위해 나왔죠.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진짜 회복되는 길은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요, 부메랑처럼 부르셨어요. 저희 오른쪽 위에 부메랑 조그만 거 보이나요? 제가 출발합니다. 부메랑. 좀 잘못된 길로 갔어요. 친구랑 놀고 게임하고 유튜브하고 하다가 결국 어떻게 됐죠? 자기 자리로 돌아왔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방황할 수 있어요. 누구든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고요. 하나님에게서 멀어질 수 있는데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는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들을 때 두 가지를 기억해 볼게요. 첫째, 하나님의 말씀 왼쪽에 뭐와 같다고요? 거울과 같다. 이 거울과 같이 말씀이 우리의 잘못을 밝히 비춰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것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이에요. 두 번째 말씀은 내비게이션과 같다 했어요. 그 내비게이션처럼 지금 내가 처한 곳이 어딘지, 그리고 내가 분명히 나아가야 할 길이 어딘지 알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자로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는 하나님의 곁입니다. 하나님 곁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자로 살아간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 시간 잠깐 기도할 거예요. 강도사님이 기도해 줄까요? 아니에요. 각자가 기도할 거예요. 누굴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살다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곳에 갔던 점, 뭐 인터넷을 통해서도 유튜브를 통해서도 친구와의 관계를 통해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동안 나의 잘못들을 이 시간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요. 하나님, 제가 돌아가길 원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 저의 신앙이 회복되길 원합니다. 제가 섬기는 사람, 나누는 사람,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다짐하면서 이 시간 기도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어서 마무리 기도할게요. 우리 잠깐 자기 자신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우리를 회복시키게 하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배웁니다. 아버지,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죄인이지만 하나님, 우리를 부메랑처럼 다시 원래 위치로 돌이키시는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만져주시고 잘못된 발걸음들에서 우리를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말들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들로 우리의 마음이 아버지 앞에서 무너져 있었다면 이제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 우리를 주님 품으로 인도하시고 아버지께서 기뻐하는 예배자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는 하나님의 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계신 자리로 돌아왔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을 가까이하여 회개하고 회복하게 해주세요. 비록 지금 우리가 하나님 곁에서 멀리 떠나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다시 말씀을 가까이하여 하나님 곁에 늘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